당연히 불안해하죠. 두려워하고. 왜냐? 어쨌든 뭔가 증상이 있어서 오는 거예요. 아니면 여자친구가 가보라고 해서 오는 경우. 그러면 이제 아, 내가 옮긴 건가 하는 불안감이 있고, 두 번째는 증상이 심하니까 나 이거 이러다가 크게 잘못되는 거 아닌가. 이 두 가지가 제일 많죠. 안녕하세요. 프라우드비뇨기과 원장, 비뇨의학과 전문의 황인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려움과 수치심, 실제로 맞아요. 성병에 걸렸다 아니면 걸린 것 같다라고 하는 사람들 대부분 그래요. 약간 창피해하고 수치스러워하고 또 조금 겁나기도 하고, 아, 이거 불치병 걸린 건가? 막 이런 사람도 있고. 보통은 환자들이 왔을 때 제일 걱정하는 게 완치가 안 될까에 대한 두려움, 그 다음에 이게 다른 사람한테 퍼지거나 아니면 내가 이미 다른 사람한테 전염을 시켰는지 그거에 대한 두려움, 이러한 부분들이 제일 많고, 치료가 잘 될지, 쉽게 얘기하면 완치가 되는 건지, 그 다음에 후유증이 혹시 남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두려움이 내원하시는 분도 그렇고, 성병에 걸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병원에 잘 못 오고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러한 두려움이 많죠. 이거는 문란하다고 하는 부분들이 중요한 건데, 문란하다고 하는 것 자체가 여러 여자 또는 남자와 성생활을 즐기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문란할수록 성병에 걸릴 확률은 높은 겁니다. 그거는 뭐 잘못된 편견이 아니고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파트너가 여러 명일수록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하지만 이제 꼭 문란한 사람이 더 걸릴 확률이 높은 거지 문란한 사람만 성병에 걸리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 우리가 정말 여자친구를 처음 사귀었는데 그 여자친구가 어디서 <laughs> 걸려왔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성병 걸렸으면 난 문란한 사람인가? 그건 아니죠. 하지만 어쨌든 문란한 사람인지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확인은 좀 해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그렇게 파트너가 한 명일지언정 그 사람한테 성병을 옮아온 경우에는 어찌 보면 이분이 억울할 수도 있겠죠. 문란한 사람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편견은 좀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꼭 성적인 접촉으로만 성병균이 감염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또 다른 루트, 뭐 예를 들어서 공용 수건을 쓰던지 진짜 그런 부분들로도 실제로 감염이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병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꼭 성접촉으로 인해서만 걸린 거고, 그렇기 때문에 성병에 걸리면 나는 문란한 사람이야, 이거는 생각이 잘못됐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병균이 어떤 거냐에 따라 달라요. 성병균이 예를 들어서 바이러스 같은 것들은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우리가 성병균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일부가 그렇게 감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균 같은 경우는요, 오히려 공용 옷을 입었다든지 네일 아트라든지 균이 오염된 거를 뭐 내가 해서 옮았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세균은 좀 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균들은 생각보다 안쪽에만 주로 번식을 하고 증식을 할 수가 있지 밖으로 나오면 다 죽어요. 저는 꼭 어떠한 증상이 있을 때 병원을 가서 검사를 해봐야 된다, 이런 거는 조금 저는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생각보다 무증상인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물론 증상이 정말 심하신 분들은 정말 고름이 막 철철 나오기도 하고, 막 작열감, 막 화끈화끈거리고 거기가 막 욱신욱신하면서 막 소변 볼 때마다 불편한 기분 나쁜 통증, 이러한 부분들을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그러한 경우는 오히려 차라리 증상이 있기 때문에 가서 바로 치료를 합니다. 하지만 무증상인 경우가 더 무서운 거예요. 증상이 없이 계속 내가 잠복하고 있는데, 보통 남자들 같은 경우 그렇게 면역력이 괜찮고 그런 분들 생각보다 잠복해 있는 세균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균들이 나도 모르게 검사도 하지 않고 그냥 지내다가 성접촉으로 여자한테 옮아간 경우 생각보다 여자한테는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요. 골반염이라든지, 골반염이 더 심해지면 전신 패혈증 같은 거 생길 수도 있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치료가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생긴 다음에 치료가 되면 불임이라든지 이런 후유증도 생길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항상 무증상의 성병이다 하더라도 내가 뭔가 찝찝하거나 아니면 내가 그래도 성생활이 브로드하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주기적으로 검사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병이라고 하는 거는요, 보통은 완치가 된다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물론 완치가 안 되는 성병은 주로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에 의한 성병은 완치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매독, 일 기, 이 기, 삼 기 매독 이렇게 있어요. 근데 매독도 완치가 돼요. 하지만 이 기, 삼 기 매독 같은 경우는 어쨌든 그렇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후유증이 남죠. 완치가 됐지만 후유증이 남는 게 매독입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긴 병변은 사마귀 같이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오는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한 곤지름, 이러한 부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우리가 제거하면서 어느 정도 없앨 수가 있는 건데, 그것도 완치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왜냐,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헤르페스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예요. 몸에 잠복해 있다가 몸이 안 좋아지면 다시 또 나오고, 우리 에이즈도 대표적으로 아직까지는 완치가 안 되는 그런 바이러스 질환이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바이러스성 성병 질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완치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확실하게 피임하는 방법은 당연히 관계를 안 갖는 게 확실한 피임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아주 완벽한 콘돔 착용입니다. 우리가 콘돔 착용을 할 때 콘돔 착용을 해도 성병이 걸리거나 피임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완전하게 콘돔 착용을 철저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안 걸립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피임에도 문제가 생기고 성병도 감염이 되는 겁니다. 보통 콘돔을 안 끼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자기만의 그 감각적인 부분들에 집중을 하는 사람들, 그런 경우가 보통은 조금 콘돔을 안 끼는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확대 수술, 남성 수술 같은 걸 하는 분들이 항상 물어보면 콘돔을 끼는 거를 싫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보통은 감각적인 부분들, 성관계했을 때 그 느낌을 온전하게 좀 전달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콘돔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부부한테 얘기를 들어본 토대로 말씀을 한번 잠깐 드려보면, 보통은 진짜 너무 사랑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싫어한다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었고요. 그다음 관계할 때 더 자극을 원해서 싫어하는 사람들, 이렇게 있더라고요. 제가 물어본 사람들한테 그렇게 제가 답변을 한번 들어봤던 것 같아요.
제 앞에서 싸우는 경우는 없었던 것 같고요. 하지만 전화로 싸우는 경우는 많이 봤죠. 저한테 이게 누가 잘못인지를 판단을 해달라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객관적으로만, 왜냐면 이게 심증이 있거나 물증이 있거나 그쪽으로 자꾸 편향돼서 말씀드리면 이상하게 막 싸움을 더 부추기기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어쨌든 저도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사실만 말씀을 드리죠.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아마 이럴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조금이라도 의심이 됐지만 의학적으로 되는 건 되는 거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이럴 일은 없다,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그 부분들을 환자분들이 가끔 유도하는 분도 있어요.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되는 사람 많지요? 이렇게 물어보는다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절대 그렇게 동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에요. 환자분이 가끔 자기가 걸린 거를 인지를 했어요. 근데 무증상인 경우가 있어요. 무증상인데 여자친구가 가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여자친구가 성병균에 감염이 된 걸 산부인과에서 확인을 했잖아요. 산부인과에서 당연히 남자친구한테 가서 검사를 해보라고 합니다. 여자친구는 그 남자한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그때 남자친구가 왔을 때 검사를 하면 증상이 없잖아요. 근데 균이 나와요. 그러면 이게 누구 때문이냐가 항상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대부분은 싸움이 나거나 그럴 일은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여자친구가 불편하다고 할 때가 있어요. 뭔가 찔리는 게 있는데 여자친구가 뭔가 불편해해요. 약간 뭔가 냄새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남자가 몰래 자기가 와서 검사를 해봤더니 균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자기가 얘기하기 싫은 거예요. 자기가 찝찝한 게 있고 자기가 원인이라는 걸 본인이 아니까. 그럴 때는 말을 안 하려고 합니다. 의사도 똑같아요. 여자가 나왔을 때 남자한테 가보라고 하는 건 똑같습니다. 남자도 여러 가지 본인들끼리의 뭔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럴 때는 아예 프로토콜이 그렇게 돼 있어요. 여자 파트너도 무조건 검사를 해서 약을 먹고 같이 치료하게 해라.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예 그렇진 않아요. 부정할 건 아니고, 왜냐면 다 자기 자신들이 다 뭔가 사정도 있고 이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은 이러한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자가 꼭 그렇게 검사를 하고 있으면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야지, 저희가 뭐 부모인가요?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고, 사실만을 전달을 하고 판단은 본인이 해야 되는 겁니다. 성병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는 없어요. 왜냐하면 성병 자체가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누구 때문이다, 그거는 또 의사의 재량으로 여러 가지 정황상은 이거는 누구다 이렇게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는 써달라고 해도 써준 적도 없고요. 그런 부분들이 또 환자나 그런 사람들도요 어느 정도 다 알기 때문에 그냥 말다툼을 하는 부분들은 있어도 그거를 그렇게 법적인 부분들까지 가는 경우는 없어요. 일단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뭐 당연히 피임을 목적으로 하지 않다 하더라도 일단 처음 관계를 하는 사람한테는 무조건 콘돔을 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그분은 어쨌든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발전할지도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첫 경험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콘돔을 무조건 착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런 부분들은 항상 말씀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들일 수 있고요. 일단 성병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대부분 완치가 가능해요. 그리고 빨리 진단을 해서 치료를 받으면 일단 후유증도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그 내용을 좀 정확하게 아시고, 바이러스 질환도 마찬가지예요. 바이러스 질환은 완치는 안 되죠. 에이즈가 완치가 될 수는 없잖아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그 다음에 우리 헤르페스 바이러스 마찬가지예요. 완치는 안 되지만 어쨌든 무증상으로 계속 지낼 수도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치료가 가능한 거는 대부분 다 완치가 가능하고, 그것도 아주 큰 게 아니에요. 약만 먹으면 완치가 가능한 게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증상이 있거나 뭔가 찝찝하거나 애매한 부분들이 있을 때 무조건 병원을 가셔서 빨리 진단을 받으셔서 치료를 하시는 거 권장을 드립니다.